안녕하세요. 강의실이 난로 틀어놓으니까 떳떳하고 그러죠. 바깥에 비는 왔다 갔다 하고. 봄은 봄이에요. 이제 이제 공부 다부지게 해야 될 텐데 이 공부가 하기 싫어서 <laughs> 참 공부 참. 오늘 삼월 첫 진도지요. 어, 농지법은 이따가 좀 할 거고, 아, 우리 부동산 공법 책이 여섯 권 중에 제일 두껍다 하는 것. 그리고 혹시 오묘, 오목교역을, 오목교 지나오다 보면 현수막 보신 적 있나요? 붙어있던데 오늘 또 계속 도시 및 주거환경정비법 개정안 국회 상정 토론회 뭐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 제 삼 장이잖아요. 우리 지금 얘는 도시정비법 시행령도 안 들어가 있고 그런데도 이렇게 두꺼워요. 새로울 거 할 것도 많고. 자, 일단은 오늘 과목이 부동산 공법이요. 삼월 달부터 이제 작년에 시험 보신 분 빼고는 삼월 달부터 새로 공부하시는 분들은 어, 일 차 민법 개론 위주로 공부를 하면서 시간만 나면 이 차는 수업 듣는 걸로 수업만 듣고 그렇게 한 두 달 하셔야 돼요. 두 달. 그리고 한 넉 달 지나면 일 차가 감이 오면 그 다음도 이 차 조금씩 하고, 이 차 과목도 과목별로 우선순위가 달라요. 도시, 저 중개사법 개화가 쉬우니까 양이 작고, 개화는 되게 어, 이해를 필요한 게 없어요. 책 몇 번 읽으면 다 돼요, 개화는. 그래서 도, 저 중개사법을 개화를 먼저 해야 돼요. 칠십오 점 팔십 나오게끔. 정말 공인중개사 법령 실무는 그 법 몇 개 뒤트는 거 빼고는 전혀 어려운 거 하나도 없어요. 그거는 너무 쉬운 과목이고 양이 워낙 작기 때문에 거기서 팔십 점 이상 안 나오면 절대 안 돼요. 공인중개사법 가지고 뭐 외울 거 있다 이런 말하면 절대 안 되는 거예요. 실무 같은 것들은 쭉 집중해서 두 번 정도 읽으면 되거든요. 그 다음 법령 사십 몇 개밖에 안 되기 때문에 합쳐도 시행령, 시행규칙 합쳐도 백이십 개밖에 안 된단 말이에요. 근데 우리는 건축법만 해도 수백 개가 되는데, 그래서 중개사 이 차에 최종 합격하려면 중개사법을 좀 점수 잘 나와야 되고, 그 다음에 이제 다른 과목들 여유가 있으면 하는 거예요. 어, 그리고 민법 일 차는 민법을 잘 하셔야 되고, 민법 못하면 법 자체 돌아가질 않아요. 그래서, 어, 계획을 잘 짜야 된다는 것. 어, 우리 공법 처, 목차로 한번 보세요. 맨 앞 페이지에 농지법은 이따가 한 시간 뒤에 한 시간 남겨서 할 거고, 우리 부동산 공법은 그 뭐 아무리 새로 삼월 달에 왔다 하더라도 일 차 과목, 이 차 과목 이런 것도 모르고 오진 않았을 거 아니에요. 그래서 우리 과목은 이 차 과목이다. 이 차 과목의 두 번째 과목인데 어, 일 장이 국토의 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. 한 바퀴나 두 바퀴 돌으신 분들은 이제 조금씩 암기를 하고 들어가야 돼요. 이 장이 도시개발법, 삼 장이 도시 및 주거환경 정비법, 사 장이 건축법, 오 장이 주택법, 육 장이 농지법에서 법률이 여섯 개로 돼 있어요. 부동산 공법이라는 과목이고 이 공법이라는 과목은 법이 여섯 개로 돼 있다는 거. 각각의 여섯 개별로 출제 문항수가 정해져 있어요. 제일 장에서는 열두 개 나온다고 메모되어 있지요. 이 장은 여섯 개, 삼 장도 여섯 개. 그 다음에 건축법, 주택법은 각각 일곱 문제씩. 그래서 삼십오 퍼센트가 나오기 때문에. 그 다음에 농지법은 딸랑 두 문제. 그래서 법별로 출제 문항수가 이렇게 내라고 정해져 있다 이 말이에요. 그래서 딱 봐도 일 장은 잘 해야 되겠죠. 열두 개가 나오니까. 그 다음에 건축법, 주택법이 지문이 짧게 나와요. 짧게. 그래서 이 장, 삼 장은 지문도 길고 어려운데 사 장, 오 장은 지문이 짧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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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요. 그래서 일 장하고 사 장, 오 장만 잘해도 스물 개는 너끈하게 맞출 것이라 저는 생각합니다만 그렇지 않더라고. 자, 그래서 아, 이거 어떻게 소란스러운지.